덧셈의 동생은 뺄셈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는 유리수의 뺄셈 계산은 우리 덧셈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게 포인트죠. 자, 빼는 방법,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서 더해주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뺄셈을 어떻게 하지 고민할 필요가 없답니다. 예를 들어서 플러스 2 빼기 마이너스 3 같은 경우에 덧셈으로 바꾸는 대신에 대가가 있죠. 바로 빼는 수의 부호가 반대가 된다. 마이너스 3이었으니까 플러스 3이 되면서 이는 플러스 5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. 유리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친구들 플러스 5분의 4 빼기 플러스 만약에 2분의 1이 있다라고 한다면 뺄셈도 똑같이 덧셈으로 바꿔주고 그 대신 부호를 반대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. 그런 다음에는 어때요? 통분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플러스 10분의 8 더하기 마이너스 10분의 5라면 계산은 바로 플러스 10분의 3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.